어드벤처 위크. 오! 메가바기라스 드디어 나오는구나. 포켓몬고 플러스에 또 플러스? 에이, 당연히 준비됐지. 루트? 이거 지가르데 아닌가? 루트를 탐험해서 지가르데 셀? 이럴수가. 올 것이 오는구나.
포켓몬빵 미래 고대 모든 세대 나옴요.
빵이 미래랑 고대가 나왔다고? 잠깐만, 고대빵이라면은? 아, 나도 작년에 모아놓은 고대빵이 좀... 당연히 다 먹었지. 언제적 빵이었는데. 근데 미래 고대빵은 대체 뭐지? 파이리 로켓단. 에이, 뭐야, 다 있는 거 아니야? 어? 뜨아거? 빠모에? 꾸악스? 쫀득이? 정말 나오가 진짜 나왔네, 9세대가. 띠부씰이 또 새로 나온 게 있나 설마? 아, 아르세우스 빵도 있어? 8대하 지방 포켓몬 24종? 포켓몬 DP 인기 31종을 반영한 띠부씰? 4세대랑 9세대 띠부씰을 못 참지. 아, 랜덤 발송. 오, 아르세우스 부스터. 오, 낱개로 가격이 되게 싸졌다. 예전엔 한 5배가 넘었던 것 같은데. 나오하. 오, 쫀득이 귀여워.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비싸? 깜지, 빠모, 꾸악스. 아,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거지? 망나뇽도 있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비싸지? 리자몽. 자, 첫 번째 박스에 들어있는 빵은 파이리? 이게 신상이랑 같이 들어있다고 한 것 같은데. 이상해. 이슬, 피카. 오, 하나 있다. 깜지곰. 와, 한 개 빼고 다 옛날 거야? 그러면 두 번째 박스 안에는 자, EV 신상 Salted Peanut Roll Onion 부스터 9세대 나오하. 아르세우스 빵이라니, 이거 신들만 먹는 빵인가 설마? 편의점에서 상당히 구하기 힘든 희귀종인데요. 9세대다. 쫀득이 진짜 빵으로 나왔구나. 그리고 4월 정도에 출시됐던 망나뇽의 감자 치즈, 그리고 리자몽의 엽떡맛 치즈, 또 희귀종 중 하나인 뜨아거의 카스테라. 아니, 얘는 사과를 많이 먹던데 카스테라로 바뀌었네. 그리고 이번 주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이죠. 꾸악스의 바닐라랑 빠모의 Salted Caramel. 작년에 나왔던 빵들에서는 자, 과연 어떤 띠부씰이 들어있을지. 소드라. 딱 포켓몬이 1000번대가 넘게 돼서 자, 띠부씰도 이렇게 네 자릿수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원래 거보다 좀 더 비쌀 텐데. 나이스. 오, 새로 나오는 건 전부 다 네 자리인가? 자, 소드라도 네 자리. 야, 뭐야, 다 네 자리잖아. 근데 9세대가 없다. 큰일 났다. 이게 새로운 빵에만 들어있는 건가? 만보야. 핑복. 어? 아, 아기 포켓몬 4세대야. 440번이죠? 아르세우스 띠부씰 좀 비싸던데. 1000원으로 설마 30배 벌 수 있는 건가? 아르세우스?
아르세우스 가자. 와, 이거 옛날 빵은 사면 안 되겠는데? 나오지가 않아. 오, 4세대 글라이온. 와, 이게 9세대가 진짜 안 나오는구나. 자, 그러면 신상 중에 가장 먼저 먹어볼 빵은 부스터의 어니언 크림치즈 빵인데요. 길쭉한 게 뭔가 불안한데 재탕한 건 아니겠지? 자, 일단 띠부씰. 자, 신상빵에 들어있는 띠부씰이라면은 왜 또 너야? 오, 자, 그냥 크림이 들어있는 일반 빵처럼 보이는데요. 자, 속을 갈라보면은 파이리처럼 매콤한 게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크림치즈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맛은? 어니언인데 왜 이렇게 달달한 것 같지? 색다른 맛인데? 깜지곰의 달콤 꿀단지 팡. 아니, 304칼로리? 꿀 들어있다. 어? 오, 야, 가운데 꿀이 보여. 오, 꿀이 흐르고 있다. 자, 일단 띠부씰은 아, 2세대 블레이범. 오, 꿀 냄새 난다. 과연 꿀이 얼마나 들어있을지. 오, 반으로 갈라보면은 뭐야, 가운데밖에 없어? 잠깐만, 겉에 빵도 꿀맛인가? 그냥 똑같고 가운데만 잔뜩 모여있네. 색깔이 약간 연양갱 같은데? 진짜 맛이 연양갱 맛인데? 오, 꿀맛이 조금 있어. 잼 맛있다. 다 먹었더니 푸석푸석해졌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엔 이브이의 Salted Peanut Roll. 자, 땅콩 버터가 들어있는데 칼로리가 무려 299칼로리고요. 다 먹을 수 있으려나? 이거 이슬이 거랑 똑같은 건 아니겠지? 아, 이거 말려있는 거구나. 9세대 새로운 빵에서도 잘 안 나오는데. 아, 속에 이렇게 땅콩이 발라져 있구나. 약간 커피빵 느낌? 작년에도 이런 맛 나는 빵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버터가 별로 없어. 중간으로 갈수록 많다. 중간 게 제일 맛있네. 그 다음에 출시된 거는 자, 리자몽의 맵떡맛 치즈. 아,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는 거구나. 호빵인가? 무슨 만두처럼 생겼는데? 두툼한 거에 비하면 칼로리는 좀 적은 편이고요. 타버리면 안 되지. 띠부씰부터. 이거 되게 비싸게 샀어. 제발. 9세대. 오! 오, 9세대 떴다. 찌리베리. 뜨거워. 치즈에다가 야채인가? 아니, 이 더운 날 호빵에다가 맵떡이라니. 에이, 야채 호빵 매운 버전인가? 거기에 치즈가 약간 들어있는 느낌이야. 구하기가 힘든 이유가 있었구만. 자, 그리고 리자몽처럼 구하기 힘든 것 중 하나인 망나뇽의 감자 치즈. 얘는 겉이 다른데? 얘는 진짜 호빵 같아. 리자몽보다는 오히려 칼로리가 더 올라갔는데요? 띠부씰의 칼로리도 올라갔으려나? 아, 오, 4세대? 확실히 비싼 이유가 있구만. 꼬링키.
감자라서 그런가? 오, 이건 또 색깔이 완전히 달라. 아, 테두리는 포테이토고 안에 치즈다. 포테이토 피자 먹을 때 느낌이랑 좀 비슷한데 이거는? 오, 치즈 봐. 오, 치즈는 못 참아. 더 이상은 안 돼. 그 다음엔 아르세우스 sweet 크림 치즈 danish라는 빵인데요. 근데 칼로리가 왜 이렇게 높지? 신의 음식은 원래 칼로리가 이렇게 높나? 포켓몬 DP 극장판을 기념해서 나온 빵인 것 같고요. 아, 아르세우스에 딱 아르세우스가 들어있으면 좋은데. 약간 딸기빵이랑 생긴 게 좀 비슷해 보이고요. 안에 고구마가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치즈가 있는 건가? 고구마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치즈 약간 있다. 이게 아르세우스의 맛이구나. 4세대 빵에 이어서 드디어 9세대로 들어왔습니다. 쫀득이의 초코 쿠크앤 크림슈. 쫀득이는 초코맛 같이는 안 생겼는데 왜 초코로 나왔지? 쫀득이 귀에 달린 거 맞아? 이거 작년에 홈런볼 빵이랑 생긴 게 똑같은 거 같은데. 쫀득이 빵이면 쫀득이 들어있겠지? 아니 1세대 왜 이렇게 많아? <gasps> 벌써 잼이 막 튀어나와. 그 안에 잼만 엄청 들어있는 거지? 초코 홈런볼 맞아? 이거는 껍데기도 초코 맛이고 안에도 쿠크앤 크림 초코 맛이야. 그냥 작년 거랑 크림만 바뀌고 똑같은데. 아니 아르세우스 때문에 벌써 배가 불러. 이거 맞아? 또 다른 9세대 빵 나오아의 상큼 레몬 마들렌. 오, 레몬 맛은 처음인 것 같은데. 오, 거기다가 오, 유통기한이 좀 길다 이거는. 나오아가 원래 레몬 맛인가? 오, 잠깐만. 야, 보인다. 미라이야 너 맞아? 오, 야, 뜨긴 뜨네 진짜. 꼬리가 뭔가 더 뾰족해진 것 같아. 이거는 무슨 조개 가리비인가? 이거 뭔가 앞발같이 생겼는데? 347칼로리도 괜찮아. 그냥 빵 자체가 레몬인가 본데? 오, 진짜 레몬빵이다. 레몬 향이 살짝 느껴지는데 그렇게 시큼하지도 않고. 얘는 이름이랑 똑같아. 그냥 상큼한 레몬빵이야. 아, 아르세우스 때문에 다 못 먹을 것 같아. 너무 배불러. 자, 그 다음이 뜨악어의 크림 퐁당 카스테라인데요. 포장이 따로 돼 있는 데다가 포크가 공짜로 들어가 있어. 왜 뜨악어만 특별 대우지? 개봉을 해보면은 뭔가 포장이 제일 고급스럽게 돼 있어. 고대몬 가자. 카스테라 위에 크림이 퐁당 이렇게 담겨 있는데요. 자, 크림을 퐁당 넣어서 같이 먹으면은 작년에 메타몽빵도 이렇게 나왔어야 돼. 근데 뜨악어랑은 무슨 관계지? 크림이 사과 맛이면 딱인데. 역시 잘 팔리는 건 이유가 있구만. 요번 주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 빠모의 salted 카라멜. 아, 얘도 냉장이다. 이거 설마 또 호빵인가? 하루 만에 대체 몇 칼로리를 먹는 거야? 아, 이것도 호빵인 것 같은데? 껍데기가 좀 다르다. 코라이돈 가자.
이게 캐러멜인가? 캐러멜을 녹여서 호빵에 넣어놓은 것 같아. 입안에서 살살 녹는데? 팥이 캐러멜로 바뀌었는데 더 맛있어. 신상 합격. 많이 먹으면 약간 느끼할 것 같긴 해. 한 개가 딱이야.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꾸악스의 바닐라. 자, 요것도 호빵 형태로 나온 것 같고요. 아니 더운데 근데 왜 이렇게 호빵이 많이 나오는 거야? 자, 뭐 얘는 진짜 겨울에 파는 파도빵 아니야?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띠부씰 코라이도나, 너 맞지? 오! 기라티나 뭐야? 근데 날개가 뭔가 팔처럼 나왔어. 바닐라다. 팥보다 나으려나? 약간 팥이 부드러워진 느낌? 부드러운 게 딱 꾸악스 맛이 맞아. 아주 모발처럼 부들부들하구만. 근데 빠모랑 바로 이어서 먹으니까 좀 느끼해. 중간에 리자몽 들어가면 딱이야. 아, 드디어 다 먹었다. 이번에도 이렇게 수많은 띠부씰을 까봤지만 새로 나오는 신상 띠부씰은 달랑 6개. 아, 뭔가 아쉬운데. 잠깐만, 뭐 일반의 할로윈, 러블리, 겨울 띠부씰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게 호빵이랑 같이 나왔던 띠부씰이구나. 아, 할로윈 이후로 못 먹었었는데. 오야, 스이큰 포스 봐. 오, 아르세우스. 아, 아르세우스는 못 참지. 자, 빵보다도 비싼 신상 띠부씰 요번에도 미개봉으로 잔뜩 구입했는데요. 과연 신상 띠부씰에는 어떤 포켓몬들이 들어있는지. 오, 나우하. 오, 귀여워. 9세대 망망이. 아, 바다그다. 버그가 멋있긴 했어. 오, 절벽에 동미로. 오, 4세대. 오, 우락고래. 아, 럭시오 진화 버전도 있다. 오? 아, 이게 미라이돈이 폼이 다르다. 이게 뮤츠처럼 두 종류야. 아? 야, 뭐야, 나오야 중복 아니야? 아, 스타팅도 종류가 두 개다. 역시 나오아가 제일 귀엽긴 해. 아, 태깅구르 9세대 생각보다 많은데? 아, 4세대. 오, 4세대는 진화체가 있어. 브이젤. 아, 꾸악스. 잠깐만, 얘는 스티커에서도 머리에 신경을 쓰고 있어. 오, 또 있다. 꾸악스도 두 종류. 에? 아, 이어로 파라블레이즈. 카디나르마. 오, 얘는 발차기 하고 있어. 오, 맛보돈. 아, 쫀득이 여기 있었구나. 오, 귀여워. 맛있겠다. 아, 찌르오크. 아, 엠페르트. 진화한 거다. 플로제. 오, 동탁군. 귀여워. 아, 미니브. 아, 찌르꼬. 모부기. 오, 전설. 히드런이다. 오, 떴다. 고대의 전설 코라이돈. 그러고 보니까 오토바이 폼은 없나 여기서는?
아, 모토마도 있구나. 아, 얘만 오토바이 폼이고 전설들은 두발 폼이야. 아, 이어롤. 어? 디아루가다. 이게 띠부씰이 4세대 전설 가격이 좀 세던데. 아, 파치리스. 아, 삐딱꼬리. 아, 따거. 진화체도 있네. 도깨굴. 근데 색감이 좀 다른 것 같다, 띠부씰이. 팽태자. 카라멜 빠모. 렌트라 최종진화. 오, 불꽃숭이. 잠깐만, 아르세우스가 제일 비쌀 텐데. 아르세우스 설마 없는 건 아니겠지? 아, 찌르버드. 초염몽. 오, 코라이돈 두 번째 폼. 오, 뜨악어도 두 개. 4세대는 진화체가 있고 9세대는 오, 4세대만 진화체가 있어. 아니, 제일 비싼 아르세우스 어디 있는 건가? 설마 꽝인 건가? 오! 떴다! 이번 신규 띠부씰 중에 가장 비싼 아르세우스. 아, 키키링. 오, 진화 버전. 오, 펄기아. 아, 얘네도 그냥 DP 버전이야. 아, 파이숭이. 대망의 마지막 미개봉. 아, 맞다, 팽도리. 자, 네 자리로 늘어난 만큼 또 엄청난 띠부씰이 앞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든든하게 넣을 수 있는 앨범이 낫겠지? 4세대 띠부씰은 기본 스타팅에 비행 스타팅, 이렇게 진화체까지 전부 다 나와 있고요. 비버통 쪽이 빠지면서 자, 전기 스타팅 라인에 파치리스 이런 식으로 중간에 빠진 포켓몬들이 좀 굉장히 많아졌고요. 뭐 얘네가 4세대를 대표하는 건가? 자, 바로 디아루가 라인으로 넘어가 버리고요. 크레세리아는 왜 안 나오고 히드런만 나왔지? 아르세우스까지 총 31의 띠부씰이 새로 나왔고요. 9세대는 기본 스타팅이 두 개씩 들어가면서 맛보동까지는 가더니 여기서는 또 진화체가 다 빠지고 9세대에 새로 나온 형태의 포켓몬들이 나오다가 갑자기 또 카르본이 빠지더니 진화체 두 개가 이렇게 나오면서 상당히 좀 뒤죽박죽한 보관 순서로 이렇게 띠부씰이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준전설은 다 빠지고 이렇게 코라이돈이랑 미라이돈 두 장으로 9세대는 총 24장의 띠부씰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아, 벌써 마지막이야. 어? 설마 처음부터? 오, <gasps> 야, 잠깐만, 울트라 레어인데 이거?